자, 리플 뉴스를 또 제가 들고 왔는데, 트랑굴로 ODL 거래, 그러니까 수많은 코인이 있어요. 이더리움은 이미 DeFi라든지 NFT 쪽에 50% 이상 거의 70%를 먹고 있는 게 이더리움이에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더리움을 10,000불 넘어갈 거니까 그냥 얼마라도 꾸준히 사시라고 이야기 드린 거고, 지금도 이더리움 20만 원에 사는 거와 같다라고 이야기 드린 거고, 리플 역시도 이렇게 실사용이 많은 코인이 사실 없어요. 트랑굴로라는 이제 송금하는 업체 ODL, 이제 이 ODL 거래를 하는데 리플 파트너잖아요. 리플이 여기에 지분 40%를 샀어요. 예전에 10억 달러 초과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 해외 송금하고 그 주고받고 하는데 지금 리플 XRP가 많이 쓰이잖아요. 근데 ODL 거래, ODL 시스템도 쓰고, 그 다음에 CBDC 플랫폼도 지금 많이 깔아놓고, 그 다음에 또 ODL에서 XRP도 사용을 하고 해서 10억 달러, 우리나라 돈은 1조 3천억 원인데 이거에 해당하는 거래를 한 거예요. 근데 이거는 그냥 빙산의 일각이고 엄청나게 많이 쓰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소송 때문에 가격이 안 올랐죠. 그러면 냉정하게 생각했을 때 이미 살아남을 코인으로 공부를 해보니까 가격 안 오른 건 SEC가 지금 은행들 시간 벌어주려고 이쪽 저쪽 다 패고 있는 거고, 그 첫 번째가 리플이잖아요. 요번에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두바이 서밋에서 딱 이런 얘기를 했어요. 앞으로 3개월에서 6개월 안에 나는 소송이 끝날 거로 본다. 판사가 끝날 거라고 본다. 이렇게 딱 얘기를 한데 몇 가지 이유가 있겠죠. 뭐 판사 보고 그 정도 안에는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압박을 공개적으로 하는 걸 수도 있고, 진짜 SEC 소송이 보통 한 2년 뭐 한 3년인데 이미 2년 한 반 돼 가고 있으니까 늦어도 그 정도면 되겠다 이런 것도 있을 수 있고. 근데 거기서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뭔 얘기를 했냐면 알고랜드나 그리고 또 다른 코인들은 이제 막 SEC 소송이 시작이 됐는데 우리는 이미 소송을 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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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의 끝에 와 있다. 이제 판결만 앞두고 있고 제출할 수 있는 서류는 다 제출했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제가 몇 년 전에 오히려 매는 첫 바타로 맞는 게 더 나을 수도 있다라고 했던 게, 규제에서 자유로워지는 첫 번째 확실한 코인이 되고 나면 앞으로 몇몇 코인만 살아남을 텐데 이더리움, XRP, 그 다음에 비트코인 이런 것들만 돈이 엄청나게 몰릴 거 아니야. 그러면 암호자산이라는 부의 바구니는 시대적 방향성에서 엄청 커질 텐데 결국에 주식시장하고 똑같아요. 지금의 미국 주식시장, 나스닥 이런 데들도 애플, 아마존 이 시총 큰 데가 2천조 넘고 이런 데들이 수많은 데들의 그 돈의 에너지를 다 빨아들여서 상위 몇 개가 그 나스닥 전체 시총의 되게 큰 부분을 차지하잖아요. 똑같이 암호자산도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주식처럼 나중에 각자 따로 움직이겠죠. 지금처럼 비트 오르면 다 오르는 게 아니라.
그래서 그런 식으로 정리가 되는 과정, 과도기에 있는 거고, 지금은 굉장히 초기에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열심히 모아두시면, 제가 이더리움이 10,000불 간다라고 했지만 그건 단기적인 우리의 1, 2년 안에 얘기고, 제가 이더리움 20만 원일 때 이더리움 300만 원 넘어갈 거다라고 몇 년 전 방송에서 줄기차게 얘기했던 그때와 같은 느낌인 거고, 시간이 더 지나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몇 년 전에 방송에서 이더리움 20만 원인데 한 300만 원 갈 거예요 라고 말해도 사람들은 안 믿었지만, 그때 제가 이더리움이 한 2천만 원 갈 거예요, 한 5년, 6년, 7년 뒤에 얘기를 그때 얘기했으면 더 와닿지 않을 거잖아요. 지금 똑같아요. 제가 이더리움이 뭐 10,000불에 가고 XRP가 10달러가 갈 거다라는 지금의 얘기는 우리 앞으로 2025년까지의 사이클을 얘기하는 거고, 그 다음 사이클로 넘어가면 이더리움이 10,000불이 아니라 몇만 불로 가겠죠. 이더리움 계속 줄어간다라고 제가 얘기했잖아요. XRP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많이 쓰기 때문에 은행에서 다 실사용하려고 다 XRP 쟁이기 시작하면 당연히 개인들 물량이 없겠죠, 나중에. 지금은 가격이 안 오르니까 소송에 눌려 있으니까 소송 끝나면 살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죠, 대부분 대중들은. 하지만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다는 거, 네, 그렇게 좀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또 오늘은 리플 약간 특집 느낌이네요. 아프리카에서 13개국 공간을 이제 먹었다. XRP가 점거했다. 그래서 이 아프리카 대륙의 13개 국가에서 그 XRP 그 기술이 채택이 돼서 많이 사용을 하고 있다. 여기에도 이제 파트너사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많은 데서도 쓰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에이다가 사실 이 아프리카 쪽에서 뭔가를 하려고 많이 했는데 결국에 에이다 뭐 layer 1 솔루션 그 플랫폼으로서는 될 수는 있지만 사실상 아프리카 같은 국가는 셀로가 하는 것처럼 송금이나 소액 송금을 그 수수료 적게 해갖고 하는 게 더 니즈가 크지, 플랫폼들이 그렇게 활성화돼서 여기서 DApp이 개발되고 하기에는 그 은행들 기술도 대부분 해외 걸 가져다 쓰기 때문에 여기서 뭔가 주도적인 개발을 하기 어렵기 때문에 layer 1 솔루션들이 아프리카 대륙에서 크게 성장하기는 저는 쉽진 않다고 봐요. 그래서 이런 소액 송금 시장 쪽 그 송금을 먹는 게 아프리카 쪽에서는 아주 주요한데 리플이 이렇게 잘하고 있잖아요. 근데 이렇게 잘하는데 리플만 2021년에 안 올랐죠, 잘. 그래서 우리가 리또속을 당했잖아요. 근데 이제 계속해서 그런 리또속은 없어요. 진짜 리또속은 마지막에 다 안 올라가겠지 한데 가는 거라고 제가 얘기했고 실현이 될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기회 있을 때 하랑 도반분들 그냥 안 간다고 일단 여러분들 짜증내고 힘들면 여러분들의 그 마인드셋이 무너지기 때문에, 여러분들 투자 인문학을 공부한 사람들이잖아요. 그러니까 마인드셋을 유지해야 투자해서 성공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인생도 좋은 거죠. 그거 아니라 그냥 어떻게든 돈만 벌면 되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자, 그리고 리플 CEO가 리플은 미 소송 방어하기 위해서 2억 달러를 지출했다. 그래서 뭐 엄청나죠. 거의 3천억 원에 가까이 되는 돈을 지출을 한 거예요. 그렇게 엄청나게 지출했고, 리플사는 이미 매를 맞고 이미 이런 것들 지출했어요. 근데 SEC의 제대로 된 이 공격을 리플사만큼 돈을 안 쓰더라도 그래도 체력이 좀 안 되는 데들은 SEC 소송 방어하다가 망할 거예요. 그 LBRY 그런 코인도 마찬가지고 그 CEO가 그렇게 말을 했었잖아요. 그래서 리플처럼 이렇게 버텨서 될 수 있는 경우가 잘 없어요. 근데 지금 SEC가 이렇게 계속 칼을 들이대고 있고, 결국에는 SEC가 수많은 데 또 칼을 들이댈 거고, 대부분 다 그 칼에 쓰러질 거고, 몇몇 살아남은 코인들이 이 암호자산 시장의 생태계를 다 정리를 하는 형태, 그렇게 갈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살아남는 이더, 리플, 비트, 거기에 뭐 비트는 한 20% 하시고 이더, XRP 40%씩 이렇게 하셔서 꾸준히만 하셔도 지금부터 1, 2년 지나면 아, 그때 진짜 살아남는 메이저 코인 잘했구나. 그냥 제발 여기에 이런 카바 막 이런 거 있잖아요. 뭐 어거지 뭐 이런 거. 수이도 제가 올라갈 거다, 수이랑 앱토스 올라갈 거다, 이제 하랑 도반분들에게 미리 업비트 상장 전에 제가 좋은 프로젝트를 얘기해드렸지만 그거는 상장할 때까지만이고요. 이런 L1 솔루션들 있잖아요. L1 코인들은 아무리 기술력이 좋아도 생태계를 확장을 하는데 그 물리적인 기본 시간은 들어가요. 뭐 사람이 많다고 해갖고 되는 것도 아니고 돈이 많다고 해도 되는 게 아니에요. 그냥 일정 물리적인 적정 시간에 개발이라는 게 그렇거든요. 아마 이제 개발을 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기본적으로 물리적으로 들어가야 될 기본 시간이라는 게 있어요. 시장에서 경험해야 되는 것도 있고, 그래서 이 수많은 L1 코인들 같은 경우 중에 수이도 역시 마찬가지로 저는 이더의 자리를 뭐 단순간에 넘보거나, 여기는 이제 솔라나랑 당장 싸워야죠. 그런 개념이라고 보시고, 수많은 이런 코인들 있잖아요. 여기 보지 마시고 막 급등하는 거 절대 보지 마시고 그냥 묵묵히 가만히 있는 거. 이더리움 지금 250만원 갔다가 또 여기 240 가만히 있잖아. 그냥 이런 거 사시면 언젠가 이더리움이 예전에 이때 볼게요. 계속 이 박스에 있었잖아요. 30에서 8만원 막 13만원 왔다 갔다 했던 때, 이렇게 왔다 갔다 했던 때, 이거를 뚫고 올라가는 딱 이때 뚫고 올라갔는데 또 빠져갖고 이때 하랑 두 번 분들하고 아 여기서 샀는데 빠져서 어떻게 해요 라는 얘기를 제가 아직도 기억해요. 그 뒤에 어떻게 됐어요? 오르기 시작하면 끝도 없이 계속 올라가요. 엄청나게. 그러니까 지금 여기 이런 거는 신경 쓰지 마시고 미래만 보고 지금 얼마가 빠져도 그냥 모으면 되는 거예요. 그죠? 자, 그리고 리플 우리 빵형이 미국 SEC와 소송 6개월 안에 종결 예상한다. 두바이 핀테크 서밋에서 언급했다. 그래서 아까 제가 이야기했죠. 판사한테 좀 압박을 하는 의미도 있고 진짜 할 만큼 했으니까 이제 판결 좀 해라. 그것도 있고, 그 다음에 SEC와 보통 초기업들이 소송을 당하면 몇 년 안에 보통 되니까 그런 것들을 보고 자기가 어느 정도 생각이 있으니까 또 언급을 했겠죠. 그리고 저는 6개월 안이라고 했는데 이보다는 좀 빨리 될 걸로 예상합니다. 그게 좀 변칙적인 것 같아요. 이게 심리적인 측면에서 6개월이면 사람들이 그러면 올해 한 10월, 11월 정도까지만 그때 좀 땅코인 팔아서 들어가야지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저는 이거보다는 빠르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렇게 좀 우리가 기대를 하고 여러분들이 이따 XRP 차트를 또 보면서 이야기 또 드리도록 할게요. 아, 네. 맥주 한 잔 땡기네요. 네. 우리 유튜브님이 술 한 잔 하면 일주일 통째로 날릴 정도로 네, 음주가 안 맞으시는군요. 자, 이게 또 완전 대박 기사인데 미국 상공회의소에서 여기가 상업 세계적인 비즈니스 세계 거물들이 모여있는 거예요. 그런 데인데 여기서 SEC의 규제 혼란은 우연이 아니라 의도된 것. 우리가 계속 얘기했던 거죠. SEC는 기존 금융권들이 코인 블록체인으로 넘어오기 위해서 시간을 벌어주고 있다. crypto 업계가 너무 치고 나가니까 그걸 눌러주기 위해서 SEC가 규제 남발을 하면서 의도적으로 하고 있다. 그래서 이 비즈니스 세계 거물인 미국 상공회의소가 법적 싸움에서 코인베이스에 지원을 해준 거예요. 이게 엄청난 거거든요. 그러면 당연히 원래 코인베이스 이제 XRP 상폐를 해서 사이가 좀 안 좋았지만 최근에 다시 사이가 좋아지는 급물살 탔잖아요. 그 코인베이스 쪽 이제 임원과 리플사 임원이 만나갖고 사진도 찍고, 그래서 지금 이게 나왔다는 건 당연히 여론이 SEC가 이제 할 만큼 했으니 게리 겐슬러도 버틸 만큼 버텼다. 버틸 만큼 버텼어. 이제 그만 들어가. 약간 이런 느낌인 거죠. 그래서 할 만큼 해주고 명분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이제 흐름을 쫙 에너지를 몰아주는 거죠. 상공회의소에서도 이런 식으로 지금 야 이제 코인베이스 지금 이거다, SEC 좀 이상한 것 같다, 이렇게 점점 분위기를 만들어주는 거예요. 지금 이게 상공회의소의 문서예요. 여기 문서를 좀 보면 수많은 뭐 내용들이 많은데 그냥 제가 몇몇 요약했던 걸 좀 이야기 드리면 그 미 합중국의 상공회의소가 세계 최대 규모의 비즈니스 연합체인데 한 30만 명 정도가 직접 회원 정도가 있대요. 그리고 300만 개 이상의 기업, 전문가 단체 이익을 대변하고, 그래서 모든 규모, 모든 산업 분야, 모든 지역의 조직 대표해서 말한다. 그래서 의회, 행정부, 정부 기관에 대한 문제 이런 거에 대해서 언급을 하고, 엄청난 그 미국 증권거래 적용을 받는 기업들이고, 그래서 엄청난 영향력을 갖는 그 그룹이에요. 여기서 이제 코인베이스를 지원한다는 거는 SEC를 더 궁지에 모으는 거죠. 그래서 제가 그리는 그림은 앞으로의 상승장에 몇몇 코인들 같은 경우에 SEC와 SEC에 때려 맞았기 때문에 상승에 제한이 있을 수는 있지만 오르긴 오를 거예요. 근데 규제에서 자유로워진 XRP나 뭐 이더리움 몇몇 비트 이런 것들에 에너지가 더 집중되는 그런 형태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다른 잡코인들은 어떤 게 많이 오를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가장 제일 망하지 않을 수 있고 가장 안전하고 그리고 또 많이 오를 수 있는 이 세 가지 메이저 코인에 일단 여러분들이 80% 자산 정도는 두시고 나머지 20% 가지고 여러분들이 분산을 해서 하셔라. 그러면 된다.